공자의 가르침으로 보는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의 10가지 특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고대 중국의 철학자 공자의 지혜를 빌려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들의 특징을 분석하고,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이들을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공자는 춘추시대의 대표적인 사상가로, 그의 가르침은 인간관계, 도덕, 그리고 사회적 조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공자는 군자라는 이상적인 인물을 제시하면서 인간의 덕과 진실성을 중요하게 강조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공자의 철학을 현대사회의 시각으로 재해석하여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고, 이러한 사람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겉과 속이 다른 사람. 공자는 외모는 진실한 듯 하면서도 마음은 교활한 사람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겉으로는 친절하고 상냥하게 행동하지만 그 이면에는 숨겨진 속셈이 있는 사람을 지적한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러한 사람들은 종종 타인에게 잘 보이기 위해 겉으로는 호의적인 태도를 취하지만 실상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에게 지나치게 친절하게 대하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겉으로는 당신을 도와주는 듯하지만 사실은 당신의 실수나 약점을 찾아 자신의 승진이나 평가에 활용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겉으로는 당신의 성공을 돕고 싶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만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이런 사람들을 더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좋은 인상을 주려 하지만 온라인에서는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사람들을 조종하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신뢰를 쉽게 주기보다는 그들의 행동과 말을 주의 깊게 살피고 일관성이 있는지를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익만을 좇는 사람. 이익을 보면 의리를 생각하라는 공자의 가르침은 단순한 개인의 이익보다는 의리와 도덕을 중시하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교활한 사람들은 의리보다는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인간관계를 맺을 때도 서로의 이익이 맞아떨어질 때만 관계를 유지하려 합니다. 예를 들어 사업에서 이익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바로 손절하는 파트너를 생각해 보세요. 겉으로는 파트너십을 강조하지만 이익이 없을 경우 그 관계를 유지하려는 노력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이는 공자의 가르침과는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현대의 비즈니스 관계에서도 이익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신뢰를 쉽게 배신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법적, 도덕적 기준을 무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계약서나 명확한 합의를 통해 이익 분배를 미리 정의하고 그들의 태도 변화를 주의 깊게 살피는 것이 필요합니다.
신뢰를 저버리는 사람. 공자는 신의가 없으면 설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신뢰가 인간관계의 기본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교활한 사람들은 쉽게 약속을 어기고 자신이 필요할 때만 약속을 지키려고 합니다. 직장 내에서 프로젝트를 함께하는 동료가 있다고 가정합시다. 이 동료는 중요한 마감일이 다가오면 늘 핑계를 대며 자신의 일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깁니다. 평소에는 열심히 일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중요한 순간에는 신뢰를 저버리고 책임을 회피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특히 비즈니스와 관련된 상황에서 신뢰가 매우 중요합니다. 신뢰를 저버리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문서화된 합의와 기록을 남겨 문제가 발생했을 때 명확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 공자는 과오를 고치기를 꺼리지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교활한 사람들은 자신의 실수를 절대 인정하지 않으며 오히려 변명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려 합니다. 회사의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실수가 발생했을 때 책임자가 그 실수에 대해 책임지지 않고 팀원들에게 잘못을 떠넘기는 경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미지와 지위를 보호하기 위해 변명을 하고 책임을 회피하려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문제 발생 시 증거를 명확히 남기고 실수를 인정하지 않는 태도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기록된 자료와 메모를 통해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분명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을 이용하는 사람. 공자는 자기가 서고자 하면 남도 세워주고 자기가 달성하고자 하면 남도 달성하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이는 상호 협력의 중요성을 나타냅니다. 반면 교활한 사람들은 타인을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도구로만 여깁니다. 사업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기여한 팀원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모든 공을 차지하려는 상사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의 노력을 인정하지 않으며 오히려 이를 자신의 성공의 발판으로 삼으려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의 공로를 명확히 하고 필요한 경우 이를 공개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러한 사람들과는 거리감을 유지하며 자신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오늘은 공자의 가르침을 통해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들의 특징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러한 사람들은 존재하며 이들과의 관계에서 신중하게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자의 철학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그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더 진실되고 신뢰할 수 있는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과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